Super Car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차량 중 하나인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 년형 기아 사더블유디 픽업 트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기아가 글로벌 픽업 트럭 시장에 본격적으로 도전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모델로 기존 강자들과 정면으로 경쟁할 수 있는 성능과 함께 현대적인 감각, 스마트한 기술, 그리고 강인한 성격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첫인상부터 이 트럭은 단순히 에스유브이를 개조한 모델이 아니라 실제 작업과 모험, 그리고 일상적인 사용을 위해 처음부터 제대로 설계된 진정한 픽업 트럭이라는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전면부에는 넓고 당당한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가 결합되어 강렬하고 자신감 넘치는 인상을 만들어냅니다. 높게 솟은 보다이튼 도로 위에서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하고 측면을 따라 이어지는 굵은 캐릭터 라인은 차량의 내구성과 힘을 시각적으로 표현합니다. 넓으세의 독조로 표현합니다. 높게 솟은 보다이튼 도로 표현합니다. 독조 쿠 프로 표현합니다. 요크를 표현함을 다리고 표현합니다. 이 시감이 다료 독해료 표현합니다. 특히 상위 트림에 장착되는 대형 알로이 훅과 넉넉한 지상고는 이 트럭이 오프로드를 위해 준비된 차량임을 단번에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실용성을 확보하면서도 깔끔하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유지합니다. 이 각인한 외관 아래에는 진짜 픽업 트럭다운 핵심이 숨어 있습니다. 이십육 기아 사더블유디 픽업은 body on frame 구조를 기반으로 제작되어 견인과 적재 그리고 오프로드 주행에 필수적인 강성과 내구성을 확보했습니다. 이 구조 덕분에 거친 작업 환경이나 흠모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며 서스펜션은 편안한 승차감과 강한 내구성 사이의 균형을 훌륭하게 맞추고 있습니다. 울퉁불퉁한 비포장 도로에서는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powertrain은 시장에 따라 다양한 선택지가 제공되며 성능을 중시하는 운전자와 높은 토크와 효율성을 원하는 사용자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가솔린 엔진은 부드럽고 경쾌한 가속 성능을 제공해 일상 주행에 적합하며 디젤 엔진은 저회전열에서 강력한 토크를 발휘한 차수비스 히시다. 이 엔진들은 정교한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언제나 필요한 순간에 안정적으로 힘을 전달합니다. 사더블유디 시스템은 이 차량의 핵심 요소 중 하나로 모래, 지능, 눈길, 암반 지형 등 다양한 주행 모드를 제공해 어떤 한때 오프로드 성능 면에서 이천육 기아 사더블유디 픽업은 이름값을 제대로 해냅니다. 넉넉한 지상고와 우수한 접근각 및 이탈각, 그리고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는 디퍼런셜 D가 기능은 거친 산길이나 물이 흐르는 구간, 가파른 경사로도 자신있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지능형 traction 관리 시스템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바퀴에 전달되는 힘을 조절함으로써 미끄러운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유지합니다. 덕분에 이 트럭은 주말 오프로드 마니아는 물론 극한 환경에서 작업해야 하는 전문가들에게도 견인력과 적재 능력 또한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천육 기아 사더블유디 픽업은 대형 트레일러, 보트, 각종 장비를 무리 없이 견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동급 최고 수준의 견인 능력을 자랑합니다. 적재 중량 역시 뛰어나 작업용 장비나 캠핑, 아웃도어 장비를 가득 실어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넓고 실용적인 적재함은 내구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다양한 고정 포인트와 옵션 액세서리를 통해 작업용 또는 레저용으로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기아가 픽업 트럭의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대시보드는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빠르고 부드러운 반응으로 내비게이션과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곳곳에는 고급스러운 소재가 사용되어 픽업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상위 트림에서는 가죽 시트, 열선 및 통풍 기능까지 제공되어 더욱 높은 만족도를 줍니다. 공간 활용성 역시 뛰어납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해 가족 단위 사용자나 작업 인원이 함께 탑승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도어 포켓, 센터 콘솔, 시트 하단 수납 공간 등 다양한 수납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일상생활에서도 매우 실용적입니다. 이 트럭은 극한 상황뿐 아니라 평범한 일상까지 고려해 설계된 차량입니다. 안전 사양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천육 기아 사더블유디 픽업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전방 충돌 경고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특히 견인 주행이나 복잡한 도심 주행 시 이러한 기능들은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 도로 주행에서는 대형 픽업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로 정제된 주행 감각을 보여줍니다. 스티어링은 정확하고 제동 성능은 안정적이며 풍절음과 노면 소음도 효과적으로 억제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과 험로 주행 모두에서 뛰어난 균형감을 보여주는 이중적인 성격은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육 기아 사더블유디 픽업 트럭은 기아의 자신감과 기술력을 집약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차체 구조, 뛰어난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일상에서도 편안한 실내 공간까지 모두로 갖춘 이 차량은 글로벌 픽업 트럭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선택지입니다. 작업용 트럭을 찾는 분들부터 오프로드를 즐기는 모험가, 그리고 다재다능한 데일리 차량을 원하는 분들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 Super Car Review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자동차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